자, 2의 10번 얘는 이제 특이한, 얘 되게 특이한 거지. 삼각방정식에 얘는 제곱 공식이 아니라 얘를 보니까 아, 이거 합성이네. 합성 그림을 그려주세요. X축으로 루트 3 가고 Y축으로 1 갔네. 그러면 이 각이 나오죠. 30도 이렇게. 얘 루트 3분의 1이니까 t가. 자, 그러면 여기 대각선의 값은 2. 그렇죠? 그러면 2 사인 가로에 x 플러스 30도니까 6분의 파이가 1이다. 그러면 요 2 넘어가주면 얘는 2분의 1로 바뀌지. 자, 그러면 2분의 1로 바뀌었으니까 이제 얘가 일반각으로 표시를 해주면 되겠네요. x 플러스 6분의 파이는 사인이죠. 사인. 사인은 n파이 플러스 마이너스, 자, 플러스 마이 스위치가 마이너스 1의 n승. 에 2분의 1이면 60, 뭐야, 30도. 30도니까 6분의 파이 곱하기 6분의 파이 해주면 되겠다. 그럼 우리가 구하는 x 값은 n파이 플러스 마이너스 1의 n승 곱하기 6분의 파이에다가 또 빼기 6분의 파이를 해주면 돼요. 이렇게 답 써도 되고 6분의 파이로 묶어줘서 또 뭐 예쁘게 여러분들이 표현해줘도 괜찮습니다. 자, 이렇게 n파이 플러스, 여러분 책에는 이렇게 표현해 놨죠. 이렇게 n승 마이너스 1에 가로 열고 6분의 파이 이렇게 두 번 6분의 파이 쓰기 싫으니까 이렇게 했는데 똑같은 얘기야. 요거는 넘어갈게요. 자, 여기 두 번째 문제는 얘를 우리 3배각 공식을 써서 풀 것인지, 그 다음에 잘 보니까 코 플러스 코니까 얘는 3식 더하기 4식이네. 아, 그러면 3식 더하기 4식을 갖고 풀 것인지, 여러분 생각해보면 얘는 3배각 공식 하면 3승이 돼버려. 그지? 그러니까 우리는 3식 더하기 4식으로 풀자. 그래서 3식 더하기 4식이면 2코코 이래 되네. 2코코. 자, 그래서 코사인 더하기 코사인 2코코. 그래서 한 번은 두 식을 더하기 해서 2로 나누고 한 번은 두 식을 빼기 해서 2로 나눠야지. 그래서 2 코사인 둘이 더하기 해서 4x에 2를 하니까 2x가 되고, 또 한 번은 코사인 둘이 빼기 해서 2로 나누니까 x 이꼬르 코사인 2x가 되니까 공통인수네. 그러면 얘 넘어와주면 얘는 빼기가 돼서 0 이렇게 빼기. 그리고 코사인 2x로 묶어주면 2 코사인 x 마이너스 1은 0. 그러므로 코사인 2x 이꼬르 0 또는 코사인 x는 2분의 1이다. 자, 이렇게 바로. 그러면 코사인 값이 0이 되면 얘는 90도 계열이 되네요. 90도. 그러니까 얘는 코사인 값 2x는 자, 2m 파이 플러스 마이너스 90도 2분의 파이가 되지. 근데 우리 x를 구해야 되니까 x로 나누게 해주면, 2로 나누게 해주면 얘는 m 파이 플러스 마이너스 4분의 파이가 첫 번째 답이 하나 됐고, 두 번째는 얘가 2분의 1이니까 60도가 되죠. 60도. 60도면 얘는 3분의 파이 계열이 되네. 60도. 그래서 x는 2m 파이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파이. 자, 이렇게 해서 답이 두 개가 되겠습니다. 요렇게 하나 또는 요렇게 하나. 끝.